안녕하세요. 우리는 달샤벳입니다. 통통 발랄하고 귀여운 이미지로 저희가 네, 유니크한 그룹으로 시작을 했는데요. 어, 시크, 섹시, 도도 굉장히 여러 모습을 컨셉을 잡아서 보여드린 만큼 이번 앨범은 조금 더 저희 달샤벳만의 색깔을 나타내고자 성숙한 모습도 포함이 됐고요. 가장 오 년 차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한번 앨범을 만들어 보자라는 의미로 굉장히 크게 의미 부여를 했던 것 같습니다.
하나,
One, two, three. One, two, three, four. 조커, 조커, 조커 가득 채워줘요, you. Give me on a baby, give me on a baby. Joker, Joker.
내 앞에서 네가 제일 예쁘게 놓고 왜 자꾸 여기저기 눈 돌리는데 하나둘씩 더 커져가는 내 맘 몰라. 너 자꾸 튕기지 마. I wanna love tonight. 또 흔적만 남기고 떠나는 거 이젠 싫어. 밤이 깊어갈수록 알고 싶어지는 너 더 이상 멈출 수가 없어. I wanna stop it. Hey 미스터 Joker, 왜 날 흔들어. 내 나쁜 네 눈빛이 더 끌려. Hey 미스터 말 거칠고 놀지 마. 내 맘 가득 채워줘요. Give me wanna baby, give me wanna baby. Joker, Joker. Show me wanna baby, show me wanna baby. Joker, Joker. 내가 네가 온건 날 다루는 터치. 빨개진 내 얼굴 왜 나를 놀려. Hey boy, my joker. I want it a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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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. 밤이 깊어와 baby tonight. 숨이 가빠와 baby good night. 커피가 식으면 우린 더 뜨거워져. 지울 수가 없는 너의 흔적. Boy, show me your love now. Hey 미스터 Joker, 왜 날 흔들어. 내 나쁜 네 눈빛이 더 끌려. Hey 미스터 말 거칠고 놀지 마. 내 맘 가득 채워줘요. Give me wanna baby, give me wanna baby. Joker, Joker. Show me wanna baby, show me wanna baby. Joker, Joker. 때론 네 품에서 아무 말 없이 안겨있고 싶어.
내 옷깃에 배인 네 향기, 네 눈 속에 갇힌 my silhouette. 지워지지도 지우고 싶지 않아.
이제 네가 면을 봤어. Come to me baby.
달샤벳 새 앨범 조커 어, 많이 어, 이뻐해 주시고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지금까지 달샤벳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